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아, 여다킴 Ultrasound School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 일 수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송필훈 선생님 증례입니다. 우리 송필훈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어, 필훈 송. 오십팔 세 여성, 당뇨병이 있습니다. 갑상선 결절이 mixed echo echo nodule, mixed echo nodule 이런 말 잘 안 씁니다. <laughs> 나중에 제가 쓰는 용어들을 쓰십시오. 그리고 결절이 어, follow-up에서 다소 커진 소견을 보입니다. 에프엔에이 대상이 되는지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갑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느 쪽인지 부위를 또 말 안 하셨네요. 예, 보면 어, 낭성 부위가 주이고 여기가 고형 부분이 변연이 이렇게 있습니다. 변연의 고형 부분은 어, 아이, isoecho 등에코입니다. 일 점 육, 어, 삼 점 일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어, 칼라 도플라에서 여기에 고형 부위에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필원 선생님이 우측 갑상선인지 좌측 갑상선인지 body mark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점 육, 삼 점 일 센티미터 크기의 낭성 부위가 주가 되는 isoecho 결절, 이렇게 해야 됩니다. Mixed echo 그런 말씀 안 됩니다. K-티라즈에서 low suspicion nodule은 이 점 공 센티미터 이상이므로 이 환자가 삼 점 일이죠. 그래서 고형 부위에 에프엔에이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 소견 봐서는 어, 말, 그 malignancy 가능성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적 초음파 검사에도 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제가 아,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용초사 용산초음파 사랑모임 제팔십 기가 이천이십이 년 어, 팔월 이십칠 일부터 구월 칠 일까지 서울 수서역 현대벤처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교육입니다. 정원이 여섯 명이고 실습 모델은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아, 저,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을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립니다. 문의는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로 하십시오.
또 하나 문의할 것은 선생님한테 수서 심장초음파 제오십사 기 이교철 원장이 담당합니다. 시월 오일, 시월 칠일, 시월 구일 삼 일간에 걸쳐서 예, 진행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교철 원장님 심장초음파 강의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립니다. 물론 심장초음파 모델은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다섯 명 정원, 초심자를 위한 교육입니다. 아, 많은 선생님들이 앞으로 이제 심장초음파 보험화로 내과 가정의학 선생님께서 심장초음파는 취업이라든지 개원에 필수가 되었습니다. 초심자를 위한 수서 심장초음파 제오십사 기의 선생님을 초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